저는 보시하고 복받는 사람 저는 아주 드물이라고 확신합니다. 제 일생을 내가 이렇게 법을 사오십 년간 펴보니까 아, 보시하고 복받는 거 극히 드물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하긴 오래됐어요. 젊었을 때 했는데 저는 그게 확신이 들어요. 여러분은 보시하고도 거의 복 못 받습니다. 인과는 있는데요. 왜 못 받냐면요. 부처님 말씀하고 전혀 상관없어요. 일도 상관없어요. 내가 이렇게 했으면 이게 돼야 된다고만 생각하는 거예요, 여러분. 내가 이렇게 인등을 켜고, 내가 이렇게 재를 올리고, 내가 이렇게 불사를 하고, 내가 뭐 건축불사를 하고, 뭐를 하고, 정불사를 하고, 뭐 이걸 하면 반드시 내가 원하는 손자라든지 남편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뭐가 여기 확실하게 나한테 보여줘야 돼. 여러분 마음속에. 하지 마세요. 하지 말라고. 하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다 틀려버린 거예요, 여러분. 그거 하는 조건으로 그걸 바라면 안 되죠. 그 신앙입니까, 여러분? 양심적으로. 비즈니스지.